혹시 지금 이 순간에도
무릎이 시큰거려 손가락 마디가 찌릿찌릿하네.
하며 차가운 기운에 몸을 웅크리고 계시진 않습니까? 겨울만 되면 마치 기상예보관이라도 된 듯 관절이 먼저 날씨를 알려준다고 하소연하시죠? 기온이 뚝 떨어지면 관절 통증이 심해지는 건 단순한 기분 탓이 아닙니다. 차가운 공기가 혈관을 수축시키고 관절 속 활액이 굳어지면서 통증이 극심해지기 때문이죠. 자, 여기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핵심 결론을 먼저 던져드립니다. 겨울철 시린 관절, 백약이 무효라고 생각하셨다면 오산입니다. 단 세 가지만 꾸준히 실천하시면 뼈와 뼈 사이를 매끄럽게 하는 기름칠 효과는 물론 염증까지 잠재워 시큰거림을 확 줄일 수 있습니다. 아프니까 덜 움직여야 한다는 생각 이제 버리셔야 합니다. 활동량이 줄어들면 관절 주변 근육은 더 약해지고 이는 결국 통증을 악화시키는 악순환을 낳습니다. 하지만 걱정 마십시오. 억지로 무리할 필요 없는 일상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세 가지 비책이 있습니다. 첫째, 온기 유지, 그리고 찜질의 마법 따뜻함이 최고. 첫 번째 비책은 바로 따뜻함입니다. 체온이 1도 떨어지면 면역력도 약해지지만 관절 통증은 더욱 심해집니다. 외출하실 때 모자와 목도리는 물론이고 무릎이나 손목 보호대를 착용해 통증 부위에 직접적인 찬바람을 막아주십시오. 그리고 통증이 느껴질 때마다 온찜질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수축된 근육을 이완시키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 통증을 덜어주죠. 약 15분에서 20분 정도 따뜻한 물주머니나 찜질팩을 아픈 관절에 대주세요. 찜질이 번거롭다면 자기 전에 따뜻한 물로 반신욕이나 족욕을 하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됩니다. 다만 부어오르거나 열이 나는 급성 염증기에는 냉찜질을 해야 하니 주의하십시오. 둘째, 관절 주변 근육을 튼튼하게. 저강도 실내 운동. 두 번째 비책은 관절에 무리가 가지 않는 꾸준한 운동입니다. 걷기 운동을 즐기시는 분들도 겨울철에는 미끄러운 바닥 때문에 부담이 될 수 있죠. 이럴 땐 집안에서 할 수 있는 저강도 운동이 정답입니다. 가장 추천하는 것은 실내 자전거 타기입니다. 체중 부하 없이 무릎 관절 주변 근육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수영이나 아쿠아로빅 같은 수중 운동도 관절에 부담이 적어 좋습니다. 혹시 집에서 아무런 운동기구 없이 하시겠다면 벽에 등을 기대고 서서 무릎을 살짝 굽히는 월 스쿼트 동작이나 앉아서 다리를 쭉 펴는 근력 강화 운동을 하루 30분 이상 꾸준히 해 주십시오. 운동 전후 5분에서 10분의 스트레칭으로 관절을 풀어주는 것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셋째, 관절을 보호하는 체중 조절과 자세 교정. 세 번째는 어쩌면 가장 중요할 수 있는 비책, 적정 체중 유지입니다. 특히 무릎 관절염의 경우 몸무게 1kg이 늘어날 때마다 무릎에 가해지는 하중은 서너 배 이상 증가합니다. 체중을 단 5%만 줄여도 무릎 통증이 확연히 줄어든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또한 우리 60대 이상이 흔히 하는 양반다리나 쪼그려 앉는 자세는 무릎 연골에 엄청난 압력을 가합니다. 바닥에 앉기보다는 의자와 침대 생활을 습관화하시고 무거운 물건을 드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사소한 자세 하나가 관절의 수명을 결정한다는 사실을 명심하십시오. 이제 아픈 관절을 안에서부터 튼튼하게 채워줄 명약 같은 음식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염증을 줄이고 연골 구성 성분을 보충해주는 과학적으로 입증된 식재료들입니다. 첫째, 오메가3 지방산의 보고 등푸른 생선과 견과류. 첫 번째는 바로 오메가3 지방산입니다. 이 성분은 우리 몸속의 만성 염증을 억제하고 통증을 완화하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고등어, 연어, 참치와 같은 등푸른 생선에는 이 오메가3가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는 꼭 식탁에 올려주십시오. 생선을 자주 먹기 어렵다면 호두, 아몬드 같은 견과류나 아마씨, 치아씨드를 챙겨 드시는 것도 좋습니다. 이 음식들은 오메가3뿐만 아니라 항산화 성분도 풍부해서 관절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둘째, 연골의 기둥을 세우는 콜라겐과 칼슘. 두 번째는 연골의 주요 구성 성분인 콜라겐과 뼈의 핵심인 칼슘입니다. 연골은 단백질의 일종인 콜라겐이 약 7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콜라겐을 보충하기 위해 속골이나 닭발 육수를 푹 고아 드시는 것도 좋지만 사골 육수를 드실 때는 지방을 걷어내고 드셔야 합니다. 또한 콜라겐 합성을 돕는 비타민C가 풍부한 귤이나 오렌지 같은 감귤류 과일을 함께 드시면 흡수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뼈 건강을 위해 칼슘과 비타민 D도 필수입니다. 우유, 요거트, 치즈 같은 유제품이나 칼슘이 풍부한 멸치를 자주 드십시오. 특히 표고버섯과 멸치를 함께 볶아 드시면 비타민 D가 칼슘의 흡수를 도와 관절과 뼈 건강 모두에 시너지 효과를 냅니다. 셋째, 천연 항염제의 대명사 녹색 채소와 토마토. 마지막 세 번째는 천연 항염증 식품입니다. 바로 브로콜리, 시금치, 케일과 같은 녹색 채소와 토마토입니다. 이 녹색 채소들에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관절의 염증을 줄여주고 연골 손상을 막아줍니다. 특히 브로콜리에는 설포라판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관절, 연골을 파괴하는 효소를 억제하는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토마토의 풍부한 라이코펜과 베타카로틴 역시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 토마토는 생으로 드시는 것보다 기름과 함께 익혀서 드시는 것이 라이코펜의 흡수율을 높여 더 효과적입니다. 겨울철 관절 통증은 노화의 당연한 현상이 아닙니다. 방치하면 일상생활의 질을 크게 떨어뜨리고 우울증까지 유발할 수 있는 질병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을 꾸준히 실천하셔서 올겨울은 시큰거리는 통증 없이 따뜻하고 활기찬 나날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건강한 겨울, 행복한 60대 이상을 응원하는 오늘 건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